지금의 민주당을 광주가 밀어준다고 해서 이걸 해결할 수 있을까요? 저 대구에서 국민의힘을 한 번 더 밀어준다고 이런 문제가 해결될 거냐고 저는 여쭙고 싶어요. 나쁜 정치에서 좋은 정치로 건너가자. 그리고 구태 정치에서 이제는 과학 정치로 건너가자. 특권 정치에서 생활 정치로 가자. 창당 작업은 지금 유월 이십육일 날 어, 창당 발기인대회를 마치고 어, 지금 팔월 이십팔일 날 어, 창당대회를 합니다. 그 창당대회를 통해서 이제 명실상부 어, 절망뿐인 대한민국에 희망을 주는 한국의 희망호가 출항을 하게 됩니다. 네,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광주, 어, 서울, 경기, 부산, 전남이 음, 다 거의 대부분 다 마무리가 되었고요. 그 이제 마무리라고 하면 선관위의 신고 절차를 거쳐야 되는데 그 신고 절차를 하기 위한 준비가 거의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시도당 다섯 개가 이 신고가 되어야, 네, 예, 정당법상 어, 시도당 다섯 개가 성, 어, 신고가 되어야 중앙당 창당이 가능합니다. 저는 이제 한국의 희망을 창당하기 위한 어, 이런 준비를 함에 있어서 언제부터 그럼 창당을 했느냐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음, 제가 글로벌 기업에서 일을, 일을 하고 오니 어, 사실 대한민국의 정치 어떤 환경이나 어, 정치의 어떤 어, 수준이나 어, 이 국민의 기대와는 전혀 다르게 움직이는 이런 정치의 상황을 보면서 왜 사류라고 하는지를 제가 알겠다는 말씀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 그 전에 우리가 대한민국의, 저는 항상 국가를 먼저 생각하면 우리 대한민국의 비전이 뭘까요? 비전, 아젠다가 뭘까요? 제가 그렇게 물어봅니다. 미국은요, 아메리카 퍼스트예요. 언제나 세계 최강국을 유지하고 주도해 나가는 국가가 미국입니다. 그거를 절대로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중국과 어, 이 패권 전쟁을 불사하고 있죠. 중국이 제일 위 국가로 올라오려고 하는 것을 지속적으로 어, 제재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그것을 무엇으로 하느냐? 결국은 어, 첨단 산업으로 합니다. 근데 중국은 뭘까요? 그러면 중국몽입니다.
중화 민족의 부흥이라는 어떤 국가의 아젠다가 있어요. 국가의 비전이. 그것, 그것을 실현하기 위한 정책으로 일 대일로 그리고 중국을 굵기 이공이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본은 뭘까요? 일본은 보통 국가화입니다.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어, 전 세계를 전쟁으로 한번 지배하고자 하는 꿈을 실현할 뻔했죠. 여전히 그 꿈을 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범국가로 낙인 찍힘에도 불구하고 어, 지속적으로 헌법을 개정하고 전시가 가능한, 전쟁이 가능한 국가를 만들어가고 있죠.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의 아젠다가 뭔가요? 저는 대한민국의 비전이 뭐고 대한민국의 아젠다가 뭘까요? 그래서 저는 생각을 해보면 이게 대한민국은 어, 건국, 산업화, 민주화를 거쳐서 다음 아젠다를 이야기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저는 세계를 선도하는 국가가 되어야 된다. 그래서 선도 국가가 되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이 책 쓴 거 아시잖아요. 보셨잖아요. 세계를 선도하는 부민강국으로 가는 길. 이 책을 쓴 이유가 있습니다. 부민강국도 부국강병은 있으나 부민강국은 제가 처음 얘기한 것 같아요. 백성이 잘 살아야, 국민이 잘 살아야 강한 나라가 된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그것은 무엇으로 가능하냐? 결국 과학기술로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그런 아젠다를 먼저 어, 이렇게 비전과 아젠다를 생각을 해보면 우리나라가 지금 그런 비전과 아젠다에 맞춰서 도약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추락하고 있다 이거죠. 근데 그 추락하는 것을 누가 지금 어느 세력이 추락에, 어, 추락으로 대한민국을 몰고 가고 있느냐? 결국 정치 세력이라 이거예요. 근데 그 정치 세력이 이제 열심히 안 해서가 아니라 자기들이 할 수 있는 만큼 최계, 최, 최, 어, 최한계의 극단에 와 있는 것 같아요. 더 이상 이 세력에게 맡겼다가는 대한민국이 추락하고야 말 거라는 그런 불안함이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나요? 국가가? 그래서, 그래서 이 정치 세력을 바꾸지 않고는 대한민국을 더 이상 도약시킬 수 없다라는 결론에 이르렀기 때문에 이제는 건너가자라는 캐치프레이즈로 어, 완전히 새로운 정당으로밖에 방법이 없겠다라는 결론. 그래서 창당을 하게 된 것이고, 그 창당, 어, 창당 작업을 하는데 어, 그 뜻을 함께한 사람들이 지금 어, 공동 발기인 또 대표 발기인으로 함께 하고 있는 것인데요. 저는 호남을 지역구로 둔 국회의원으로서 단 한 번도 이걸 생각을 안 한 적이 없어요. 과연 호남의 비전이 뭔가? 호남의 아젠다는 뭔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호남은요, 그 정신만으로도 대한민국의 중심이 아니라 세계의 중심이 돼야 돼요. 호남인, 호남의 주, 정신이라고 하는 것은 국가가 위기에 닥쳤을 때 과감하게 내 몸을 던져서 구, 나라를 구하는 그 정신이 호남 정신이거든요. 오일팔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민이, 죄 없는 국민이 독재 하에서 고통받고 있을 때 누가 분연히 일어났어요? 광주예요, 광주. 광주 시민들이 일어났다고요. 근데 그 가치가 살려지를 못하고 그 정신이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고 이렇게까지 폄하되고 이렇게까지 호남 낙후를 어, 이게 도외시하고 있고 그 정신을 가지고 자신들의 정치적 수단으로 쓰고 있는 이 호남의 정치를 보면서 저는 떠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정치를 계속하면서 창당밖에 길이 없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제대로 된 정당을 만들어서 호남의 정치를 바로 세우는 길이 우리 호남 정신을 제대로 어, 세상에 알리고 우리 미래 세대들이 그 정신의 그 가치 하에서 성장하게 하는 것, 그리고 어, 민주화의 도시가 단 한 번도 어, 단 한 곳도 잘 살지 않은 도시가 없어요. 유난히 광주만 잘 못 삽니다. 그 이유를 이제는 깨달아야 된다. 그래서 정치를 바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한 개의 이런 정치 세력들이 들어있는 정당, 그 정당을 우리가 어떻게 다르게 할 것인가가 아니라 그 정당들의 한계는 한계대로 그냥 두고 우리는 건너가서 완전히 새로운 정당을 만드는데, 그 첫 번째가 저는 이 정치 세력의 한계는 정치인들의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정치인들이 국민의 수준에 훨씬 못 따라와요. 거기다가 왜 그러냐? 정당의 역할을 못해서 그래요. 정당, 정당의 역할을 저는 크게 두 가지로 보는데, 국민의 대의제고, 두 번째 정치인들과 정치 지도자들을 지속 가능하게 육성해낼 수 있는 시스템이 있어야 돼요. 그것을 못 만드니까 자꾸 되지도 않은 후보를 꼭 빌려와가지고 대통령을 만들고 정당을 바로 세우지 못하고 그저 권력 투쟁의 수단으로만 쓰고 있고, 그저 대통령을 만드는 제조기로만 인식하고 있고, 이래서는 대한민국이 이런 극심한 진영 갈등에서 빠져나올 수 없다 해요. 근데 이제 정치의 한계로 어, 규정하는 이유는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극심한 사회 분열. 지금 완전히 사회가 두, 우리 대한민국 두 쪽으로 확 나눠져 있죠. 극심한 진영 갈등, 극심한 포퓰리즘, 선동하고 정신, 국민의 정서를 갖다가 완전히 독극물로 마비시키는 그런 행위들이 자행되고 있고요. 그게 민주당 안에서 더 많이 자행되고 있고, 그 다음에 극심한 포퓰리즘, 극심한 부정, 부정부패 이런 것들이 나오는 이 상황을 그러면 지금의 민주당을 광주가 밀어준다고 해서 이걸 해결할 수 있을까요? 저 대구에서 국민의힘을 한 번 더 밀어준다고 이런 문제가 해결될 거냐고 저는 여쭙고 싶어요. 결국은 새로운 정당의 출현으로 그게 가능하다라고 저는 어, 확신, 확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시작을 했고, 그래서 정치 학교가 있습니다. 저희는 완전히 어, 세상에 없었던 정치 학교를 만드는데 대, 전 세계에 잘 사는 국가들, 전 세계의 선진국들, 그리고 북유럽의 대부분의 국가들은 가지고 있는, 정당이 가지고 있는 시스템이 정치 학교예요. 정치인들을 육성하는 그 시스템이 있는 거예요. 그 정치인을 육성하는 시스템을 가진 정당의 유무가 국가의 수준이라 이거예요. 그런데 부패라고 하는 것은 지금 부패가 막 민주당의 빙산의 일각입니다. 지금 나오는 몇, 몇몇 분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거는 저 밑에서부터 최고위까지 완전히 저는 부패했다고 보는 게 세력들이 정치 세력이라고 보는 거거든요. 근데 그 부패는 결국은 돈하고 귀결이 됩니다. 그래서 돈의 흐름을 잡으면 투명해질 수밖에 없고, 투명하면 신뢰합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의 희망의 정치 플랫폼은 투명 플랫폼이에요. 그래서 블록체인으로 그거를 출범을 했고 칠월 이십칠일 날 저희가 오픈을 했었습니다. 구백 명의 지원자 중에 삼십삼 인을 뽑아서 일 차 소양 교육을 마친 그, 그, 어, 인재들이, 어, 일기서부터 쭉 준비되고 있는, 어, 이 한평의 호전mon가의 기본학교 출신들이 일 차 우리의 그, 어, 발기인들이고요. 저의 네트워크에서 과학기술 이쪽에서 정말 훌륭한 분들, 정말 잘 살아오신 분들, 역량 있는 분들이 뒷받침하고 있는 구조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어, 우리 대한민국에 또 대한민국이 가, 나가야 할 방향 중에 시민 교양이에요. 시민 교양. 시민들이 이제는 이제 생각하는 시민들이 돼야 되겠다. 한국의 희망에서는 진영, 계파, 뭐 정파, 진보, 중도, 보수 이런 자체를 <coughs> 이런 이런 단어 자체를 안 쓰려고 합니다. 어, 지금의 문제는 정치 세력 문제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정치 세력이 제대로 어, 이, 제대로 교육받지 않고 육성되지 않고 훈련받지 않은 정치 세력들이 그들 그 자신들의 어떤 어, 정치적 어, 이익을 위해서 어, 진영을 활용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국민의힘이나 민주당이나 보시면 적대적 공생관계예요. 상대가 없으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상대를 공격하고 투쟁하고 있지만 실제로 상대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진영 안에서 전쟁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 진영 안에서 전쟁을 하고 있는 상황을 도저히 보다 보다 못한 국민들은 다 나오고 있어요. 그분들이 바로 깨어있는 중도층이 아니라 깨어있는 시민입니다. 그분들이 깨어있는 국민들이에요. 근데 그분들과 그래도 상식지대에 있는 삼지대라는 말을 저는 굉장히 어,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보는데, 적어도 비상식과 상식, 상식지대에 있는 분들은 적어도 어, 어, 한국의 희망을 지지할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 저희가 이제 창당 발기인대회를 통해서 한 발 내디뎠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은 그만큼 희망이 있다라고 저는 어, 고무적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호남에서 주시하고 있는 이 시선들이 느껴져요. 아닌 척 하면서 되겠어 하면서 두려워하고 있는 세력들이 상당히 보입니다. 예. 그 기득권을 잃어버릴까 봐. 그리고 호남의 어떤 어, 거룩한 정신을 완전히 왜곡해서 자신들의 정치적 어떤 어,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는 이 세력들은 저희 한국의 희망의 출현이 굉장히 두려울 겁니다. 신물이 나는 이, 이 기존의 정당들에게 표를 주실 정신 나가는 사람은 없다고 봐요. 제대로 대한민국의 어떤 어, 어, 국가를 생각하는 사람들이라면 저는 한국의 희망의 정당 투표는 모두 다 하실 거라고 봐요. 그렇, 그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지금 저희가 창당대회를 통해서 또 그 이후에 로드맵을 잡고 있는 것인데, 어, 저희는, 저희의 일 차 목표는 내년에 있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칠 년도에 국가 운영이에요. 그러려면 내년에, 어, 의, 내년에 우리가 확보할 수 있는 의석은, 어, 매우 중요한, 어, 의석 수가 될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기본이 저희가 오십 석을 얘기를 했는데 그건 과학적 근거에서 나온 오십 석이고, 만약에 거기에 정당 투표까지 다 합쳐진다면 저는 거의 백 석 가까이 간다고 봅니다. 무소속이었을 때는 저 개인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 이, 이, 이 지역을 떠날 생각을 단 한 번도 해본 적도 없고 여기서 나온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저는 한국의 희망에 이제는 어, 중심으로서 그렇다고 어, 우리 당원들의 의견을 무시할 수는 없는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어, 그, 그것에 대해서 예, 완전히 제가 결정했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이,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그렇더라도 저는 설득을 해서라도 이 지역에 출마를 할 생각입니다. 우리 대한, 우리 한국의 희망은 정치 지도자를 지, 어, 육성해낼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출 것이기 때문에 거기서 제가 되었든 누가 되었든 어, 국민들한테 어, 어, 거의 모든 국민이 지지할 수 있는 그런 후보를 낼 수 있다고 저는 자신합니다. 이순신 장군이 양무호남 신무국가라고 했습니다. 그 말씀은 호남 없이 대한민국 없다라는 것인데, 우리가 대한민국을 아, 아, 나라를 빼앗겼던 과거의 역사를 보면 지금과 똑같은 상황이었어요. 구한말, 조선말에 극심한 사회 분열, 극심한 진영 갈등, 노론 소론, 극심한 포퓰리즘, 극심한 부정부패, 기득권 수사, 수수, 기득권을 지키고자 하는 어, 그 몸부림, 이런 것들을 타파하지 못하면 결국은 나라가 신식민주의로 다시 돌아갈 수밖에 없다. 우리가 나라를 삼십육 년간 빼앗겼던 그 역사를 되풀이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 호남은 그때 대한, 어, 조선을 지켰던 이순신의 정신을 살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적을 업신여기면 반드시 패한다. 그리고 한 명이라도 길목을 제대로 지키면 천 명의 왜구를 떨게 할 수 있다 해요. 지금과 같은 정치 한계를 고치고자 노력하는 것은 저는 무의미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완전히 국민들과 함께 이제는 건너가자. 이 한계를 건너가서 새로운 정치의 환경, 새로운 사람, 새로운 기술, 완전히 바뀐 이 시대를 준비하는, 이 시대를 감당해낼 수 있는 그런 한국의 희망을 창당에 함께 해 주십사라는 간곡한 말씀을 드립니다. 호남인들은 함께 해 주실 것이라고 확신하기 때문에 그 일에 매진하겠습니다.